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편안한 방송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형님 누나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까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단기 상승 호재 사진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다음 주 상승할 듯 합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 오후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삼성전자의 주가가 다소 안 좋았었는데요. 어제 미국 잭슨홀 미팅에서 어떤 발언이 나올지 여부가 외국인들과 기관들로 하여금 투자를 망설이게 하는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불확실성이 바로 앞에 놓여 있다 보니 외국인과 기관이 관망을 하면서 눈치를 보는 그런 장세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테이퍼링 관련 이슈를 뒤로 미루면서 금리 인상 이슈도 덩달아서 뒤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미국 지수들이 일제히 올랐고요. 미국 증시에 상당히 강한 훈풍이 불었습니다. 파월 의장이 어제 말하기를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대부분 참가자와 마찬가지로 경제가 예상대로 광범위하게 진전된다면 올해 자산 매입 속도를 줄이는 게 적절할 수 있다는 견해를 갖고 있었다고 말을 하면서 회의를 시작하였습니다. 형님 누나들, 연준에서 자산을 매입을 한다는 것은 양적 완화를 한다는 것이고요. 자산 매입을 축소한다는 것이 테이퍼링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의 말은 그뿐이었고요. 파월 의장은 자산 매입 축소의 조건인 상당한 추가 진전은 인플레이션에서는 충족이 됐다라고 하면서 최대 고용 목표에서는 명확한 진전이 있다라고만 밝혔습니다. 명확하다는 말은 상당한이라는 말과는 아주 다른 말인데요. 그러면서 더 개선된 고용 지표가 필요함을 지적하였습니다. 실업률은 팬데믹 이후에 최저치인 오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지만 여전히 실업률이 높은 편입니다. 장기 실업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 노동 참여율은 다른 고용 지표에 비해서 훨씬 뒤처져 있다고 말을 하면서 테이퍼링 시기가 지금은 시기상조라는 뜻을 에둘러서 말을 하였습니다. 월가에서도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테이퍼링의 발표는 물 건너갔다고 하면서 다음 달 삼 일에 나오는 팔월 신규 고용 수치가 백만 명이 훌쩍 넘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다면 모를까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 발표는 매우 쉽지 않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지금 월가의 팔월 신규 고용 추정치는 칠십오만 명 수준입니다. 지난 유월과 칠월에는 구십삼만에서 구십사만 명에 달했는데요. 이번 달 델타 변이의 확산세로 인해서 신규 고용 추정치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델타 변이에 대해서 단기 위험을 내포하고 있지만 최대 고용을 향한 지속적인 발전에 대한 전망은 좋다라고 말을 했고요. 즉, 정책 전망을 바꿀 정도의 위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델타 변이에 대한 언급은 이날 연설에서 딱 세 번만 나오는데 그쳤습니다. 파월 의장의 연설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긴 강의로 이루어졌는데요. 연설의 삼분의 이가량이 인플레이션 이야기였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파월 의장은 경제의 빠른 재개는 인플레이션의 급격한 상승을 가져왔다고 했고요. 기업과 소비자들은 가격과 임금에 대한 상승 압력을 널리 보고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수준의 인플레이션은 우려의 원인이라고도 하면서 이런 우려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것으로 판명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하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누그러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다섯 개의 표까지 들고 나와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는 논리를 주장하였습니다. 최근 물가 급등에 크게 기여한 중고차 등의 특정 품목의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향후 몇 달 동안 인플레이션이 완화될 가능성이 있다고도 설명을 하였고요. 지금까지 인플레이션이 팬데믹과 경제 재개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비교적 좁은 범위의 상품과 서비스 그룹을 넘어서 상승하고 있다는 증거가 거의 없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삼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을 억제해온 세계화와 기술 발전 등이 글로벌 디스플레이션 요인이 여전하다고 강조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는 논리를 강화하였습니다. 연설 막바지에 파월 의장은 과거 사례를 들어서 중앙은행이 일시적인 요인에 대응하여 긴축 정책을 펼치면 긴축 정책이 정말로 필요할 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서 시기적절하지 않은 정책 움직임은 고용 등의 경제활동을 불필요하게 느리게 만들고 인플레이션을 예상보다 낮춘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에 고용시장에 상당한 여유가 남아있고 전염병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그런 실수는 특히 해로울 수 있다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긴축 정책을 서두르지 말아야 한다는 뜻의 논리를 계속적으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테이퍼링에 대해서 금리 인상이 임박했다는 의미는 아니다 라고도 길게 설명을 하였는데요. 테이퍼링 시기와 속도는 금리 인상 시기에 대한 직접적인 신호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해서 연준은 테이퍼링과는 다르고 실질적으로 더 엄격한 테스트를 설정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파월 의장은 금리 인상의 문턱이 테이퍼링보다 훨씬 높다고 밝힘으로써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를 뒤로 미루면서 시장 참여자들에게 안도감과 기대감을 주었습니다. 에스앤피 지수는 파월 의장 연설 도중에 사천오백을 넘어서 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고요. 나스닥은 상승폭이 더욱더 커졌습니다. 금리가 낮게 유지되면 가장 수혜를 받는 게 기술주인데요. 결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사천오백구로 마감이 됐고 나스닥은 일 점 이삼 퍼센트가 급등하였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파월 의장의 연설은 파월이 최근 몇 달 동안의 강력한 고용 증가와 델타 변이로 인한 하방 위험을 모두 인정하는 것이라는 골드만삭스의 예상과 일치했다라고 하면서 모든 일이 잘 돌아간다는 가정하에 에프오엠씨가 구월에 사전 경고를 하고 십일월에 테이퍼링 일정을 공식 발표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하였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테이퍼링을 발표할 가능성을 십일월에 사십오 퍼센트, 십이월에 삼십오 퍼센트, 내년에 이십 퍼센트로 유지를 하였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파월 의장의 발언은 십일월 초 회의에서 테이퍼링을 발표하고 십일월 중순에 시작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팔월 신규 고용 수치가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육십만 명의 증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 등으로 인해서 최근 추세가 둔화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파월이 테이퍼링 이슈와 금리 인상에 대한 발언을 뒤로 미루면서 미국 시장에 훈풍이 불고 있고요. 한국 시장에서 순풍이 불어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단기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코스피와 삼성전자도 상승할 여지가 아주 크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형님 누나들의 삼전 투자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단기 상승 호재 사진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다음 주 상승할 듯 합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